네, 오늘의 이제 마지막 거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다시 한번 숏 포지션을 들어갈까 해요. 어, 지금 보시면 저녁별인데 저녁별 중에서 이렇게 매물대를 치고 나오는 저녁별이고 이렇게 일 대일 윗꼬리 양봉의 이제 저녁별 패턴이죠. 이런 곳은 이제 일 대일 윗꼬리 양봉과 같이 나오는 저녁별이기 때문에 사실 쇼치기가 괜찮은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마지막으로 오늘 포지션을 한번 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말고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해서 포지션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여기 들어갔던 포지션은 여기서 이제 손절이 나갔고, 어, 지금 다시 숏 포지션을 진입을 했어요. 어, 진입한 근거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캔들이죠. 고점에서, 어, 여기가 고점인데 여기를 이제 고점을 그리고 살짝 낮추고 고점을 살짝 뚫는 스탑 헌팅 윗꼬리 음봉 형태가 나와서 일단은 여기서 이제 숏 포지션을 진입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이제, 어, 파동이 진행되는지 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들어갔던 포지션이 손절이 또 났어요. 사실 여기서 이제 숏을 받고 여기서 익절을 했어야 되는데, 왜냐면 여기서 이제 익절을 해도 충분히 익절이 가능한 라인이었죠. 한 영 점 사오 퍼센트 정도가 내려가는데, 근데 제가 조금 욕심을 부려서 여기를 이제 에이비씨로 봤습니다. 에이비씨에서 C를 조금 더 내려갈 거라고 봤는데 오늘 또 공교롭게 아홉 시 반에 또 무슨 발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익절을 못하고 이렇게 빵 쏴버리는 바람에 네, 손절이 또 났어요. 그래서 시드가 아까 이백오십 불인가요? 까지 갔다가 또 줄었죠. 그래서 오늘 이제 벌었던 수익을 다 이제 반납을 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두 번 연속 이제 손절이 나가면 저는 그날은 좀 매매를 안 하는 게 사실은, 어, 더 이제 멘탈 관리에 좋은 것 같아서 오늘은 이제 매매를 안 하고 네, 내일 다시 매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